오늘 읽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7장 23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7장 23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마지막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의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7장은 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이신가? 이 유대인으로서는 참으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구약 때부터 이 메시아 대망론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메시아의 온 희망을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삼중직을 의미했습니다. 세 가지의 직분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로 마샤흐라는 단어는 기름을 붓다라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어떤 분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었습니까? 첫 번째로 왕에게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지자를 세울 때 역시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 가지 직분, 이 직책을 다 가지고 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우리의 태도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하는 것에서는 특별한 갈등이 없습니다. 유대교이건 심지어 이슬람교에서도 이 예수님을 선지자의 한 명, 선지자로 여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아직도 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러 선지자 중에 한 명일 뿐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이 왕으로 여기는 것은 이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왕으로 어떻게 오셨는가 그 족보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족보로 예수님께서 나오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한다면, 또 우리가 만약에 이 왕 앞에 실제로 나아간다면 어떻게 행동하겠습니까? 왕 앞에 나아간다면 아무 입도 열지 못할 것입니다. 묻는 말에만 가까스로 겨우겨우 대답할 뿐이지 왕 앞에서 함부로 아무 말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예수님을 왕으로, 이 하나님을 우리가 왕으로 인정합니다라는 것은 단순히 찬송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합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합니다라는 고백을 넘어서 우리의 행동과 또 우리의 신앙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왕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사실 그분의 명령 앞에서 거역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대로 안 산다, 그런 것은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왕이 돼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살아간다면 그분의 한마디, 이 말씀의 한마디라도 목숨을 걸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받아들인다라고 인정하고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이 나머지 유대인들에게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었는가, 대제사장이어야만 하는가라는 부분입니다. 레위인 이 대제사장은 아론 계열에서만 나올 수 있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이 히브리서는 바로 대제사장과 예수님에 대한 이 연결고리를 찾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어야만 하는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의 죄를 또 뿐만 아니라 인류의 죄를 용서하실 그 막대한 책임을 가지고 오셨는데 무슨 근거로 이 예수님께서 이러한 죄들을 용서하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죄에 둔감해서 죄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생각하지 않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또 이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뻔뻔하게 죄를 짓고 살아갑니까? 죄를 짓고도 큰 소리치며 살아가는 세상 아닙니까? 죄와 또 이 수치심을 잃어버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짓을 해도 부끄러운 짓인지 모르기 때문에 웃고 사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도 죄에 대한 죄책감과 죄의식이 무뎌져서 그야말로 온 세상이 죄로 물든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것이 오히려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 작은 거짓말 한 번 하면 야단을 맞았는데 정말 쫓겨날 정도로 크게 야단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은 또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죄 짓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세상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거짓말 하나라도 우리 몸에 들어오기만 한다면 그것이 누룩처럼 번져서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한다는 그 생각 자체, 그 자체가 너무나도 무뎌지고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거짓말 하나가 우리의 인생을 파국으로 몰아갈 수 있는 그 출발점이라면 우리는 이 작은 죄에 대해서도 정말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형편에 따라서 적당하게 둘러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여기고 작은 죄도 멀어지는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문화가 너무나도 이 죄에 익숙하고 또 복음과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에 대해서 너무나도 상관없는 의미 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죄 문제에 민감하지 않으면 우리는 전혀 성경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죄 문제에 민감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 관계없이, 예수님과 아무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이 죄의식을 가지고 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사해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의미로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는지를 한번 나누는, 또 생각해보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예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3절과 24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제사장 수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레위인도 있고 또 많은 제사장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인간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수명을 다하면 또 곧 죽는 존재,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예수님은 바로 영원히 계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기존 제사장들은 죽음의 한계를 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사역으로 온전히 이 죄와 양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 제사장직을 계속하기 위해서 수많은 제사장들과 많은 세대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창세 전부터 존재하셨고 또 이 창조의 과정에도 함께 하셨고 또 죽음을 가진 우리 피조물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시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 모든 자신의 영광을 버리시고 예수님의 신성을 넘어서 일반 제사장들과 동일한 우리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영원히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을 감당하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들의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죄를 해결해 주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연결해 주는 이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 역할을 완수하셨음을 뜻합니다. 성육신 이전의 영광과 영원성을 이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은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다른 인간의 제사장이 세워질 필요가 없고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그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하나님 우편의 보좌에서 우리들을 중보하고 계십니다. 이 대제사장이 살아있는 것과 신자의 보호는 바로 이 도피성에 의해서도 드러납니다. 이 도피성이 무엇입니까? 실수로 의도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사람이나 또 이 억울하게 사람을 죽인 사람, 이런 사람들이 도피성으로 도망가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허락된 장소입니다. 그래서 누가 만약에 이 도피성에 온다면 이 회중들이 정말 그 사람의 상황을 판단해서 고의성이 없다면 대제사장이 살아있을 동안 그 도피성에서 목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 바로 예수님 영원한 대제사장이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영원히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가? 두 번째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대제사장이다. 본문 26절 제가 한번 27절, 26절과 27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우리에게 필요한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합당한 분이시다. 거룩한 분이시다. 악이 없으시고 더러움이 없으시며 죄인에게서 떨어져 있고 하늘보다 높으신 분이시다. 예수님의 깨끗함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누구보다도 흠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기존 제사장들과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 제사장들은 죄인에 속해 있기 때문에 누구의 죄를 중보하기, 사하기 위해서 누구의 죄를 이루기, 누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죄를 먼저 나아가서 속죄하는 것을 반복하는 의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날마다 자신의 죄를 위해서 속죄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차원이 다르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과 자신의 피를 드려서 단번에 한 번에 모든 속죄의 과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은 다른 인간의 제사장의 사역과는 차원이 다른 온전함을 영원히 보장하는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단번에 완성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를 소속감을 나타내주는 표현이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근데 이 대한예수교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마음에 와닿고 너무나도 좋습니다. 우리는 예수교, 예수님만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예수님만이 한 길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붙잡을 것, 추구할 것, 쫓아갈 것들이 있지만 그것을 모두 해로 여기고 예수님만 쫓아가는 예수교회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지 세 번째는 맹세로 세워진 제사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으로 세워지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기존의 제사장들은 모세의 율법으로 세워졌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맹세와 함께 세움을 받은 대제사장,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맹세가 어디 드러나 있냐면 시편 110편 4절 다윗의 시에서 드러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나님께서 맹세로 언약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맹세, 언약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일정한 목표나 약속을 꼭 실천하시겠다고 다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 첫 맹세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고 번성하겠다고 하는 이 언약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후 다윗을 통한 영원한 왕권, 그리고 방금 읽은 멜기세덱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에 대한 약속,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회복이 맹세 언약으로 성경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맹세는 하나님 편에서는 다짐이지만 우리 언약의 백성에게는 그분의 행하심을 분명히 인식하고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약속의 성취 과정의 결과이기에 기존 대제사장들, 기존 인간적인 제사장들과 차원이 다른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가? 첫 번째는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존재와 본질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인가? 두 번째는 우리에게 필요하신 대제사장이시라는 것입니다. 한 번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루신 사역과 내용과 결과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가? 맹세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세움의 과정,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맹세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로 하여금 죄 문제를 해결받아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이르는 과정에 들어가게 하고 그 안에 머물러서 이 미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게 하시는 진정한 대제사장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제사장은 자신의 죄도 해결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기자는 예수님이 왜 대제사장으로 오셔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들이셔서 단 한 번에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인해서 우리는 완전하게 대속하셨고, 우리를 완전하게 대속하셨고, 예수님은 대제사장직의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사는 단 한 번의 제사지만 영원한 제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붙잡기만 한다면, 우리가 그 말씀 안에 머물러 있다면 영원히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붙잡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정말 저희들의 죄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다시 한 번 더 붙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고백합니다. 너무 악한 시대 가운데, 악한 문화 가운데 죄의식에 묻어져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죄가 저희들의 삶을, 저희들의 영혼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의식하고 작은 죄에도 민감하게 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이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